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현재 언론들은 이재명 대표가 불공정해서 민주당이 공천 갈등으로 난리가 났고 홍영표와 같은 의원들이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가죽을 벗기네 피칠갑 어쩌고 하면서 씩씩거리고 있다며 민주당 총선 망했다는 여론조사를 뿌려대고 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공천이 마무리가 되면 상황은 역전이 됩니다. 이런 가운데 이언주 전 의원은 국힘 내부에서 들었다면서 실제 영남 지역은 난리가 났고 국힘의 입틀막 공천 상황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공천이 시끄러워야 정상이고 조용한 건 독재야. 자, 이언주의 말을 들어보시죠.
제가 들어보니까 영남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음.
근데 난리가 났는데 이게 보도는 많이 안 되는 것 같아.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보도가 왜 많이 안 되냐?
네.
언론이 저는 굉장히 좀 편향돼 있다, 확실히.
편향돼 있다.
그게 있고.
네, 맞아요.
그래서 국힘의 문제는 별로 보도를 안 한다.
음.
두 번째는 지방이라서 중앙의 언론 보도량하고 차이가 납니다.
네. 음.
그래 아무래도 지방은요, 그런 것들에 대한 그 비판 의식이 좀 약해요.
네. 그치.
그래서 언론의 어떤 수준 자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방의 이슈들은 지금 우리가 서울 경기 할 때만큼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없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난리가 났어요.
음.
예를 들면 부산 같은 경우에도 한 반 정도를 다 물갈이를 했는데 이 반이 단수공천 이런 거예요.
네.
그리고 자기들 주류들을 그냥 심은 겁니다.
음.
그리고 다 밀어냈어요, 비주류들을.
네. 네.
아니면 여기저기 옮기고.
네.
여기는 이미 비주류가 전멸했어요.
음.
그러니까 계파 갈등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게 계파가 없어요.
아, 아예 없다.
<laughs> 계파가 사라졌어요. 반윤이 사라졌어요.
네.
아니 보세요.
음.
그나마 말 좀 할 만한 사람이 전부 개혁신당으로 가거나 그다음 저 나와 있죠.
음. 그렇죠. 예.
그다음에 홍준표 징계받았죠.
음.
말 못하죠.
음.
그다음에 유승민 왕따당해서 출마 안 한다고 선언을 했죠.
음. 음.
다 이런 상황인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홍준표나 유승민 쪽 사람들은 대부분 아예 공천 신청 자체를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리고 홍준표 쪽 사람들 일부는 아예 다 탈당을 하거나 지금 뭐 그냥 뭐 출마 선언 거기 후보 등록을 해도 큰 기대를 안 하고 있거나 어떻게 보면 터줏대감들이 윤석열한테 밀려나는 상황이거든요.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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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윤석열과 한동훈한테.
예.
그러니까 그 경계가 이렇게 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모호해지고 있어요.
음. 음. 모호해진다.
예, 예. 저는 뭐 경기도에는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날 거다 이렇게 보고 하여튼 그런 상황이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국민의힘의 공천은 권위주의 공천, 그다음에 입틀막 공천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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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얘기 못하죠.
맞아요.
뭐 캐비넷도 있고 뭐 김무성, 뭐 김성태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예.
무섭잖아요.
예.
그러니까 막 난리 치다가 조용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성격이 달라.
음음. 음.
이게 옛날 국힘이 아니에요.
음. 음.
옛날에 그 친박 비박할 때 그 국힘이 아니고 지금은 그냥 비주류 싹 다 전멸하고 완전히 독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 수도권은 아예 무주공산이었기 때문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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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가지고 조용하니까 좋다? 저는 이게 조용하니까 이렇게 조용한 게 좋은 거냐.
예, 예. 음.
국힘 내 비주류가 전멸된 상황이 과연 정상이냐? 그래서 조용한 게 좋은 거냐? 다음 뉴스. 현재 윤석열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선거 개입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전우영 교수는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윤 대통령 총선 앞두고 전국 순회하며 민생토론회 15회 개최. 반면 노무현 전 대통령은 내가 뭘 해서 열린우리당이 표를 얻을 수만 있다면 합법적인 모든 것을 다 하고 싶다고 말했다가 탄핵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이 말을 실천하는데도 아무 일이 없습니다. 부도덕해도 괜찮으면 저절로 파렴치해집니다. 법을 사유화한 집단이 생기면 파렴치가 문화현상이 됩니다. 이렇게 대놓고 선거 개입을 하는데도 탄핵 사유에 해당된다고 떠드는 언론 하나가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윤석열은 군사지역 보호구역 1억 300만 평을 해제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안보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적극적으로 주민 수요를 검토해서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해제하기로 결정했다. 이곳 서산 비행장만 해도 주변이 전부 비행안전구역이다. 이번에 전국적으로 해제하는 군사시설 보호구역 규모가 1억 300만 평이 된다. 자, 그러니까 선거 바로미터가 되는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일부 수도권 지역 포함해서 군사보호지역을 풀어 부동산 가격을 올려주겠다고 얘기한 겁니다. 여기 언론들은 해제 규모가 역대 최대 규모라며 축구장 421개 규모다, 엄청나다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이 나와서 윤석열의 발언을 박살냈습니다. 이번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는 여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 안보를 내팽개친 보수정부의 흑역사로 기록될 것이다. 성남의 서울공항과 충남 서산에 있는 20 전투비행단 활주로 일부를 포함하거나 활주로에서 불과 1, 2km 거리에 있는 곳을 해제했다. 그러니까 전투기가 뜨고 내리는 구간 바로 아래에 건물이 들어설 수 있도록 규제가 풀린 셈이다. 활주로 인근에 도시화가 진행되면 이착륙 시 조종사가 고려할 사항이 급격하게 늘어나 사고 위험이 높아진다. 실제 보잉사의 사고 통계에 따르면 치명적인 항공기 사고의 61%가 이착륙 시 발생했는데 고속으로 비행하는 전투기의 이착륙 시 사고율은 그 수치를 능가할 것으로 보인다. 무엇보다 이번 해제 조치로 실제 부동산 개발로 이어질지도 불명확하다. 실제 해제된 구역의 85%는 군 비행장 인근으로 지금도 안전성과 소음 문제가 있어 개발 가치가 떨어진다. 여기에 윤석열 정부는 실효성 없는 정책으로 국가 안보에 해를 끼치고 국민들에게 개발 호재가 있을 수 있다는 착시 효과로 국민들을 속이고 있다. 그리고 과거 롯데월드타워가 준공 승인을 받았을 때는 공군 참모총장과 공군이 반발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어떤 지휘관도 저항하지 않는다. 군이 안보에 무관심하고 정치에 눈치를 보는 거 아닌지 안타깝다. 자, 그러니까 윤석열은 대대적인 군사지역 해제로 땅값 올려줄게 라고 말하고 언론들은 엄청나게 풀린대요. 여기저기 개발 호재입니다 라고 기대를 한껏 올리고 있지만 실제 그 디테일을 보면 땅값은 오르지 않는 겁니다. 누가 활주로 1, 2km 거리에 있는 땅을 사서 거기다 건물을 올립니까? 결국 사기다. 자, 문제는 여기에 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문제죠. 누차 말씀드리지만 자꾸 속으니까 속이는 겁니다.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윤석열이 해제한다는 그 땅의 85%는 군 비행장 인근 지역으로 안보도 안전도 문제지만 무엇보다 땅값은 오르지 않는다. 뻥이야! 오늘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방송에 나와서 한동훈에 대해서 시원하게 일갈했습니다. 싸가지가 없다. 기본적으로 사람이 안 됐다. <laughs> 자, 직접 들어보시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뭐 이재명 대표 웃은 거에 대해서 이번 총선 뭐 최악의 국면이다, 모습이다, 저게 그렇게 웃을 일이냐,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웃으면서 말할 자격이 있냐, 이렇게 엄청 비꼬던데, 이게 야당 대표가 뭐랄까 정치 신인 여당 대표 조롱 비웃음 되는 자체를 좀 탄식하는 분들도 좀 꽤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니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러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집권 여당의 대표가 아니에요.
네. 네.
집권 여당의 대표라고 하는 것은 정치권을 잘 아울러서 윤석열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도록 국정의 뒷받침을 야당과 함께 밀어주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음. 음.
그런데 이 양반이 나와가지고 그냥 매냥 비꼬고 비난만 하고, 그리고 정치 도의가요.
네. 음. 네.
여당 대표가 야당 대표를 직접 공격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할 때는 그래도 사무총장이나 또는 대변인을 시켜서 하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그런 조롱, 비웃음 이런 것은 딱 여당 대표가 아니라 여당 수석 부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싸가지 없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 할 때 바라보던 시선하고 지금 달라졌습니다.
네. 음.
저하고 잘 아는 강남 아줌마들도 저한테 전화 와서 정치를 하면 저렇게 되냐?
네. 네. 음.
눈에 살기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눈에 뭐가 이제 살.
눈에 살기가 있다. 왜 저러지냐? 깐죽거리고 비아냥거리고 이런 것은 집권 여당의 대표로서 아주 싸가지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예의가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 기본적으로 사람이 안 됐죠. 그런 정치, 그런 집권 여당의 대표를 지금까지 우리 정치사에 본 적이 있냐 이거죠.